옛날에 아담이란 사람이 살았대요. 그 사람은 항상 이렇게 말하곤 했대요. One, two, three, four. 아담 말하곤 하지 하늘에 떠있는 저기 저 달도 내 주와 추억이 있다고 해. 하와는 말하곤 하지 길가에 펴있는 저기 저 풀도 내 주의 선물이었더라고. 아담의 어린 시절 하와의 원래 모습 내 주와 함께했던 누 에덴의 기억들인 누 따뜻한 햇살들을 맞으며 떨어진 낙엽을 밟으며 사과 한 입을 베어물고 내 주와 노래하던 그때가 신의 물소리를 들으며 냇가에 발을 담그고서 우리 콧노래를 부르며 함께 노래하던 그때가 예! 아담 말하고 나치 하늘에 떠있는 많은 별들에 내 주의 얘기가 담겨 있어. 하와는 말하고 나지 길가에 펴있는 많은 풀도 꽃도 너도 내 주의 조각을 볼 수 있어. 아담의 어린 시절 하와의 원래 모습 내 주와 함께했던 누 에덴의 기억들인 누 따뜻한 햇살들을 맞으며 떨어진 낙엽을 밟으며 사과 한 입을 베어물고 내 주와 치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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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내 물소리를 들으며 냇가에 발을 담그고서 우리 콧노래를 부르며 함께 노래하던 그때가 예. 아담 말하고 나치 하늘에 떠있는 저기 저 달엔 내 주와 추억이 있다고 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만났을 때마다 그 문제를 주님께 toss하게 하시고 감사 ceremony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반갑습니다. 저는 청양에 있는 칠갑감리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서주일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거기에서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이 소문이 퍼지니 무리가 여러 동네에서 몰려 나와서 걸어서 예수를 따라왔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 가운데서 앓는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저녁 때가 되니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여기는 빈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그러니 무리를 헤쳐보내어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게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물러갈 필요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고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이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그것들을 이리로 가져오너라. 그리고 예수께서는 그 무리를 풀밭에 앉게 하시고 나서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늘을 우러러보시고 축복기도를 드리신 다음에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이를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 먹었다. 남은 부스러기를 모으니 열두 광주리에 가득 찼다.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어린아이들 외에 어른 남자만도 오천 명쯤 되었다. 아멘. 문제 toss, 감사 ceremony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두 가지 전제를 가지고 말씀을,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늘 결핍 속에 살아갑니다. 두 번째 전제는 우리의 결핍을 보시는 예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 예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가기만 하면 예수님께서는 늘 우리를 풍성히 채워주신다라는 이 두 가지 전제를 가지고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문제를 예수님께 토스하고 감사 ceremony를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의 말씀을 먼저 경청해야 합니다. 오늘 십오 절로 십칠 절의 말씀을 보세요. 지금 예수님 앞에 만 명에서 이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가만 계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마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병자를 고치시는 사역에 집중해 있으신데 제자들은 지금 어디에서 무엇하고 있습니까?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배고프고 지쳐있는 무리들의 표정이 먼저 제자들의 눈에는 들어왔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오 절에 예수님께 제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빈들에 있고 모두를 먹일 음식이 준비되지 않았으니 각자 식사하고 쉴 수 있게 해산 명령을 내리십시오.
그때 예수님의 답변이 십육 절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이 물러갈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은 먹을 것이 있는지 찾으려, 찾으러 다녔을 것입니다. 아마 불평하면서 다녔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은 항상 무대포야. 항상 이런 식이야. 어떻게 이 빈들에서 먹을 것이 있을 수가 있지? 예수님은 항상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시는 것 같아. 그런데 그때 빈들에 기적적으로 도시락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한 아이가 도시락을 가지고 와서 말합니다. 선생님, 이거 엄마가 예수님 드리래요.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 보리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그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라고는, 있는 것이라고는 빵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너무나 익숙한 멘트 아닙니까? 우리의 삶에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문제를 토스하고 감사 ceremony를 하며 살기를 여러분 원하시지 않습니까? 필요와 결핍 속에서 허덕이며 사는 것이 아닌 예수님과 동행하며 풍성한 기쁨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신다면 먼저 예수님 말씀에 경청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먼저 경청하십시오. 내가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다면 사람에게 신세한탄, 팔자타령, 남과 비교 분석하고 있는 자기 연민에서 빨리 도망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수님의 십자가 바라보면서 먼저 예수님께 나의 상태를 고백하십시오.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으십시오. 나의 인생을 향한 예수님의 계획을 들으십시오. 기도 어렵지 않아요. 공짜입니다. 쓰리 minutes, 삼 분이면 됩니다. 컵라면이 익습니다. 삼각김밥이 되어지는 것보다 짧은 시간이 삼 분입니다. 시간 순삭입니다. 그 삼 분 동안 여러분 예수님께 집중해 보십시오. 온전히 예수님의 말씀을, 이 시간 이 성경 말씀을, 설교 말씀을 여러분 경청해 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도 남는 지혜와 능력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이 채플 속에서, 일상의 큐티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문제를 토스하고 감사 ceremony를 하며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예수님께 먼저 모든 것을 가져가십시오. 예수님께 문제를 토스하십시오. 모든 것을 토스하십시오. 제가 목회를 하고 인생을 살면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사람들을 자주 봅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모습을 연구하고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분들에게는 동일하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자기의 생각과 달라도 자신의 실력이 준비될 때까지 그 분야의 전문가의 말에 순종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설교를 준비하다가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잘하는 것이 하나 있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투덜대면서도 어떻게든 나의 할 일은 한다라는 것입니다. 빈들에 저녁 시간에 여자, 여성들과 아이까지 포함하면 이만 명이 넘는 인파의 숙식 문제를 해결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투덜거리면서도 현장을 떠나지 않습니다. 도시락을 찾으러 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그것 가지고 가서 보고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실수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채플에 참석하고 이 영상으로 설교를 듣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면서 마음속으로 자기도 모르게 기독교는 맨날 믿으래. 맨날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면 해결이래. 하나님 레포트 써보셨어요? 하나님 밤새 보셨어요? 발제 준비해 보셨어요? 학자금 대출, 연애, 군대 문제, 취업 준비 등등 아시기는 아십니까? 라고 자꾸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나 바빠서 채플 참석 못해요. 채플 참석하고 찬양, 예배, 설교 그런 거 시간 나는 애들이 하는 거예요. 피곤해요. 아, 나 몰라. 좀 나 좀 그냥 내버려 두라고. 이렇게 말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자기도 모르게 내 마음이 소리가 오픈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문제의 해결의 지혜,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셔서 스스로 구덩이를 파고 그 문제 속으로 날마다 들어갑니다. 여러분, 믿음은 분석이 아니라 순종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고뭉치 같아 보이지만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먼저 경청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모든 것, 오병이어 도시락을 예수님께 가져갔습니다. 이 순종에서 기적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기적을 일으키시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왜? 기적을 베푸실 수 있는 것이 신, 신이니까. 신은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야 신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현장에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순종해서 예수님이 주시는 참신이 주는 기적을 경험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기적을 경험하고 싶지 않습니까? 감사 ceremony 하고 싶지 않습니까? 문제 해결받고 싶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을 예수님께 제일 먼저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형편이 아니라 순종의 내용을 보시고 우리 사랑이 풍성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기적을 경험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지금 당장 right now 토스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문제를 토스하고 감사 ceremony를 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감사 ceremony를 준비해야 됩니다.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들고 하나님 아버지께 축복 기도를 하시니 제자들이 앉아있는 무리들에게 식사 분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기적은 식사 분배의 현장에서 확인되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총 일곱 명의 사람들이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다고 제자들이 상상을 하면서 분배를 시작합니다. 일곱 명의 제자들이 나누어졌다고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근데 한 사람 한 사람 나눠주는데 한 번 딱 배식하면 끝나야 될 배식 바구니, 보리떡과 물고기가 바구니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어? 무게는 별로 차이가 없는데 왜 이렇게 보리떡과 물고기가 아직 바구니에 남아있지? 생각할 겨를이 없습니다. 배고파하는 사람들, 쩝쩝대면서 행복해하며 맛있게 먹는 사람들, 그 모습을 보며 흐뭇해하시는 예수님과 눈과 눈이 마주치면서 제자들은 신이 나서 음식을 계속 나누어 주었습니다. 더 먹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더 나누어지니까 너무 행복해서 자신들은 배고픈 것도 모르고 계속 음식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들도 자리에 앉아서 그 음식을 먹었습니다. 한쪽 편에 잔반 처리 바구니를 놓았습니다. 보리떡 남은 것은 왼쪽에, 물고기 먹고 남은 것은 그 오른쪽에 놓으라고 광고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놓았던 바구니 위로 엄청난 잔반이 남았는데, 엄청난 짬이 남아있는데 그것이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한 것은 순종입니다. 내 인생의 마이크를 예수님께 드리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공이십니다. 우리 인생을 예수님과 함께하는 배구 경기라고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혼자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에 강력한 스파이크를 때려서 득점하시면 됩니다. 나는 예수님께 공격하실 수 있게, 예수님께서 공격하실 수 있게, 예수님께서 역사하실 수 있게 세터처럼 토스만 잘하면 되는 청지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를 빨리 예수님께 토스하십시오. 그러면 그 현장에서 예수님의 공격수가 되어서 스파이크를 때리면 우리 모두가 감사 ceremony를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참 웃을 일 없고 힘들고 퍽퍽하게 용돈과 생활비, 학비 벌려고 알바하면서 어렵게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아, 언제까지 고생해야 돼? 왜 이렇게 나만 늘 피곤하고 힘들지? 왜 나만 힘들어야 돼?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부터 여러분과 저는 세터 역할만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먼저 경청해 보세요. 두 번째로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먼저 토스하세요. 마지막으로 감사 ceremony 준비를 하며 여러분 현장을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십육 절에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물러갈 필요가 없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라는 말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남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우쭐해하거나 주눅들지 마십시오. 우리는 영원한 예수님의 세터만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살펴보면서 내 고집, 내 계산을 내려놓고 분석하지 말고 믿음으로 삶의 현장에서 순종할 때, 예수님께 나의 문제를 토스할 때, 감사 ceremony 할 준비만 하면 주님은 우리의 삶에 감사 ceremony를 할 수 있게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시 기대하십시오. 다시 꿈꾸며 순종하십시오. 주님 우리의 순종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적을 경험할 감사 ceremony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지금 우리 옆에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저를 향해 감사 ceremony를 할 수 있게 문제를 토스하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사인을 확인하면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말씀을 영상으로 보며 예배하는 모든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의 삶이 힘든 것을 주님께서 늘 위로해 주시고 용기를 주옵소서. 그리고 일상 속에서 예수님께 문제를 토스하면서 늘 감사 ceremony를 하며 살아갈 수 있는 행복한 날마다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하나님 앞에 문제를 토스하며 감사 ceremony 하기를 원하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저들의 가정과 앞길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